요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종점 세단 S클래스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녀석입니다. 이 차량은 S클래스 중에서 삼오공 블루텍 long body 차량입니다. 자, 근데 이 녀석은 디젤 차량이에요. 이천십오 년 일월에 출시된 차량이고요. 여러분, 주행이 굉장히 굉장히 짧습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밖에 안 달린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신형 벤츠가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이 모델을 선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자, 그리고 외관 상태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비싼 차를 타시는 분들은 자기 차를 애지중지하게 정말 관리를 잘 하시거든요. 이 차량 또한 정말 굉장히 자-, 관리를 잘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항상 늘 하는 얘기지만 수입차에서는 휠이 중요하다 하잖아요. 비싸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휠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tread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정말 기스 하나, 문콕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뒤쪽 타이어 휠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그리고 후면부, 또 벤츠에서 후면부 빼놓고 볼 수가 없는데요. 정말 깔끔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네, 자, 이렇게 자세하게 한번 비춰봐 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에스 삼오공 딱 로고가 찍혀 있네요. 수입차 트렁크 공간이 좀 좁다라는 거는 다 아시겠지만은 그냥 뭐 적당합니다. 닫고, 자, 이게 조금 빨리 열었다가 닫히는 것 같아요. 저 성격 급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반대편도 카메라로 자세하게 자세하게 비춰봐 주세요. 정말 기스나 흠 한 점 없는 정말 깨끗합니다. 어떻게 돌빵 하나도 없이 관리를 정말 잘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실내 들어가 보시죠. 짜잔! 이렇게 보면은 전동 시트 조절하는 요 부위에 큐백을 짜라락 정말 예쁘게 박았습니다. 핸들에도 이렇게 큐빅을 짜자잔 정말 예쁘게 박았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게 디젤 차량이긴 한데 이게 지금 실내거든요. 웬만해서는 승용 디젤 하면 소리가 굉장히 센데 소리가 세지를 않네요. 그리고 주행거리요. 오만 천육십오 킬로미터 예, 달린 거 확인을 하셨고요. 제가 리뷰를 하기 전에 이 차량을 실내를 자세하게 봤거든요. 정말 깨끗합니다. 이게 어떻게 중고차냐 싶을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제가 딱 앉았는데 조금 등치가 있으신 분들도 좋은 게 시트가 굉장히 넓어요. 일반 차에 비해서는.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벤츠만에 있는 디자인, 라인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은데 여기 딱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예요. 이 시계가 딱 봤을 때 굉장히 직관성이 있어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장점, 이렇게 손을 딱 올려가지고 내비게이션 조절을 다이얼 방식이라서 굉장히 편안하기도 하지만은 비상 버튼도 이쪽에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막 주행을 하면서 앞차 뭐 끼어들게 해서 깜빡이를 켜줄 때 되게 이쪽에서 막 찾고 이쪽에서 찾고 이렇게 복잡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손 하나 딱 올려서 오른손 요 위치에서 모든 거를 작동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 버튼도 이쪽으로 되어 있고 서스펜션 버튼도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컨트롤은 이 오른손으로 다 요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게끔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핸들 우드가 들어가 있고 요 중간에 벤츠 로고에 큐빅까지 박혀 있어서 정말 아름답기도 하고요, 럭셔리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플림체인가? <laughs> 아무튼 여기도 뭐 메르세데스 벤츠 이렇게 딱 로고가 박혀져 있네요. 핸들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요 차량이 썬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와, 썬루프가 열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오, 엄청나게 빨라요. 와, 전체적으로 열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 보통의 차들은 이렇게 빠르진 않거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다. 와, 진짜 long body답다. 엄청 넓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게 리모컨도 있어요. 와, 근데 리모컨 진짜 크다. <laughs> 요 리모컨 가지고 모니터를 작동할 수 있어요. 전원 버튼, 내비게이션 쪽쪽 다 있어요. 모든 기능이. 그래서 이게 리모컨 가지고 조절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헤드셋도 있어요. 와, 되게 앙증맞게 생겼다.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되게 작아서 머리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만큼 굉장히 가볍습니다. 오, 좋다. 이렇게 후열석에 앉아봤는데요. 굉장히 편안하고 이게 또 공간이 넓다 보니까 더 편안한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시트를 보게 되면 굉장히 탄탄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후열석에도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는 잘한 차량이다.
자, 지금까지 에스 삼오공 블루텍 long body 차량을 자세하게 영상으로 비춰봐 드리는데요. 여러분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정말 더 완벽하게 관리를 잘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중요하죠. 이 차량의 신차 출고가는 일억 이천을 할 뻔했어. 일억 오천만 가까이 되는 차량이 저희 유미카에서 판매 가격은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차량 오만 천 킬로미터밖에 안 달린 무사고 차량인데요. 여러분 일억 가까이 구천만 다운됐습니다. 한 번쯤은 고민하고 타보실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벤츠잖아요. <laughs>